여러분, 순양순양. 오늘 먹을 음식은 치킨마루의 목살로망 할라마요, 목살로망 pepper 레디핫 치킨 콤보. 이 소스는 목살로망 페퍼코콕이랑 같이 오는 마요 라차 소스고요. 이건 onion dipping 소스, 치킨무랑 놀라운 떡볶이 매운맛, 그리고 이거 양배추 케요네즈 샐러드는 제가 그냥 따로 준비한 거예요. 음료는 카프리입니다. 맥주는 내려놓고 먹을게요. 자, 먹겠습니다. 이 목살로망 제품들은 닭 한 마리에서 십이 그램에서 십오 그램밖에 안 나오는 일 퍼센트 특수부위 닭목살로 만든 거라고 해요. 음. 음. 완전 겉바속촉? 속은 되게 부드러우면서 쫄깃한데 겉은 바삭하고 통후추를 갈아 넣어서인지 고소하면서 살짝 매콤해요. 제가 세팅하느라 좀 식었는데 오자마자 바로 먹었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맛있어. 이번엔 할라마요. 이렇게 소스가 엄청 많이 묻어있어요. 음! 음. 이거는 부드러우면서 매콤하고 약간 맵단맵단한 맛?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오, 맵다 하면서 딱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맵기예요.
이게 매콤한 맛이 있으니까 하나도 안 물리네. 이번엔 레디핫 치킨. 이거는 이름처럼 좀 매콤해요. 음. 양념이 엄청 꾸덕꾸덕하고 음, 고추장 소스로 만든 달달한 느낌?
음.
음.
음. 음.
오늘은 이렇게 치킨마루에 닭목살로 만든 목살로망 두 가지랑 레드핫 치킨을 먹어봤는데, 이 목살로망은 닭 한 마리에 십이 그램에서 십오 그램 정도 나오는 일 퍼센트 특수부위 닭목살로 조리했다고 해요. 이게 일 퍼센트 특수부위다 보니까 하루에 삼십 개만 한정 판매하고 방문 포장 시 사천 원을 할인해 주신다고 합니다. 닭목살 튀김은 처음 먹어봤는데 원래 그 닭목살 자체가 되게 쫄깃하고 부드럽잖아요. 거기에 현미 파우더로 만든 튀김이랑 통후추까지 뿌려서 만들어가지고 되게 고소하면서 매콤함까지 더해줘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습니다. 안녕!